연예인 인물사전 1탄 장원영. 오늘의 주인공은 K-팝 4세대 아이콘 아이브의 센터 장원영입니다. 장원영은 2004년 8월 31일에 태어나 현재 22살로 2018년 프로듀스 48에서 1위로 아이즈원 센터로 데뷔했어요. 현재는 스타쉽 엔터테인먼트 소속으로 아이브에서 활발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이즈원 활동 당시 La Vie en Rose, 비올레타, 환상동화 등 많은 히트곡을 남기며 큰 사랑을 받았고 2021년에는 아이브로 재데뷔하여 11 Love Dive, After LIKE로 또 한 번 대히트를 기록했습니다. 2024년에는 일본 서머소닉 무대에도 서며 글로벌 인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장원영은 아이돌 대표 비주얼로 비율, 얼굴, 스타일링까지 완벽한 조합을 자랑하며 패션 아이콘으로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녀는 명품 브랜드들에게도 사랑받는 존재로 글로벌 영향력도 대단하죠. 최근에는 한 팬의 아버지가 조문 요청을 하면서 논란이 있었지만 팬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갈렸고 여전히 탄탄한 팬덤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장원영의 재미있는 TMI. 그녀의 별명은 인간 미우미우 공주님 등이며 특기로는 영어 능력자가 있어 원어민 발음을 자랑합니다. 최애 음식으로는 딸기, 초밥, 떡볶이를 좋아한다고 해요. 앞으로도 그녀의 멋진 활약을 기대해봅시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장원영의 매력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